뉴욕 증시 씨피아이와 실업보험 모두 악재, 약보합 마감. 뉴욕 증시가 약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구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표가 예상치를 소폭 웃돌았지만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청구 건수가 작년 팔월 이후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투자자들은 뚜렷한 방향을 잡지 못한 채 보합권에 머물렀습니다. 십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오십칠 점 팔팔 포인트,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한 사만 이천사백오십사 점 일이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십일 점 구구 포인트, 영 점 이일 퍼센트 내린 오천칠백팔십 점 영오를, 나스닥 종합지수는 전장보다 구 점 오칠 포인트, 영 점 영오 퍼센트 밀린 만 팔천이백팔십이 점 영오의 장을 마쳤습니다. 개장 전 주요 주가 지수는 선물장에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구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소폭 웃돌며 끈질긴 모습을 보인 데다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일 년 이 개월 내 최대치를 기록했다는 소식에 고용 둔화 우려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노동부는 구월에 씨피아이가 전월보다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였던 영 점 일 퍼센트 상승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로는 이 점 사 퍼센트 올라 마찬가지로 시장 예상치였던 이 점 삼 퍼센트를 상회했습니다. 구월의 근원 씨피아이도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오르며 시장 예상치였던 삼 점 이 퍼센트를 웃돌았습니다. 전월 대비로도 영 점 삼 퍼센트 올라 예상치였던 영 점 이 퍼센트를 상회했습니다. 또한 지난 오일로 끝난 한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 건수는 계절 수정 기준 이십오만 팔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직전주보다 삼만 삼천 명 늘어난 수치이자 시장 예상치였던 이십삼만 천 명을 웃도는 수치입니다. 또한 작년 팔월 첫째 주에 이십오만 팔천 명 이후 가장 많은 수치이기도 했습니다. 실업보험이 늘어나면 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릴 여력이 더 생깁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미 금리 인하 기조를 주가에 반영하고 있어 예상치보다 많은 실업보험 청구 건수는 고용 불안을 자극하는 재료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에 따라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사칠 퍼센트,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칠오 퍼센트 갭 하락한 채 이날 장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갭을 줄이려는 평균 회귀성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주가 지수는 낙폭을 줄였고 장중 여러 차례 등락을 거듭한 끝에 약보합으로 마감하게 됐습니다. 알에스엠의 조셉 브루수엘라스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이날 실업보험 수치는 허리케인이나 보잉 파업 같은 외생적 요인이 시작일 뿐일 수 있다라며 단기적으로는 중요한 경제 지표가 왜곡되는 흐름에 선구자 역할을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날 십일월에 금리 동결 가능성을 열어둔다는 연방준비제도의 인사의 발언도 나왔습니다. 래피엘 보스틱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이날 구월에 씨피아이가 나온 뒤 공개 발언에서 인플레이션의 이런 변동성은 십일월에 금리 인하를 잠시 멈춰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과 부합한다며 십일월 금리 동결 가능성은 분명히 열려있다라고 말했, 밝혔습니다.
이는 전날 공개된 구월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의사록과 겹치며 연준의 금리 인하 경로가 매끄럽지 않을 수 있다는 우려를 키웠습니다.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선 구월 회의 당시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를 선호한다는 의견이 더 있었고 향후 금리 인하 속도에 대해서도 의견이 갈렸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금리 인하 경로가 매끄럽지 않으면 그 자체로 투자자들이 피하, 피하려는 불확실성 요소가 됩니다. 다만 십일월 동결 확률은 오히려 더 낮아진 것으로 금리 선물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툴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서 십일월 기준금리가 동결될 확률은 마감 무렵 십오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이십오 비피 인하 확률은 팔십오 퍼센트로 더 올라갔습니다. 다른 연준 인사들은 그 금리 인하 기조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는 나의 현재 경제 전망에 따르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정책금리를 더 중립적인 수준으로 움직이는 과정을 이어나가는 것이 적절할 것이라며 금리 인하를 계속 이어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스틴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도 전반적인 추세는 분명히 인플레이션이 많이 떨어졌고 고용시장이 완전 고용으로 간주하는 수준까지 냉각됐다는 것이라며 연방기금 금리가 장기적으로는 현재 수준보다 훨씬 큰 폭으로 떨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시장이 보합권에서 움직이면서 주요 기술 기업의 주가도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일 점 육삼 퍼센트 오르며 시가총액이 십조 삼천육십팔억 달러까지 불어났습니다. 시총 이 위 자리를 조금 더 굳혔습니다. 반면 에이엠디는 이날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그래픽 칩 블랙웰에 대항하는 반도체 인스팅트 엠아이 삼이오 엑스를 새롭게 내놨지만 투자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한 듯 주가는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초강력 허리케인 밀턴이 미국의 플로리다주를 초토화하면서 유니버셜 보험의 주가는 십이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제약회사 화이자는 행동투자자 스타보드 밸류가 회사의 전직 임원 두 명을 대상으로 소송을 제기했다고 선언한 뒤 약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일 퍼센트 이상 등락한 업종은 없었습니다. 에너지와 재료, 기술만 상승했고 나머지 업종은 모두 하락했습니다. 부동산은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영 점 영칠 포인트, 영 점 삼사 퍼센트 오른 이십 점 구삼을 기록했습니다.